사업을 위해 보시면은 색조 화장품이 원재료로 사용되는 뭐 이런 건데, 오늘 뭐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화장품주들이 좀 움직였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전년도보다 매출액이 좀 많이 감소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유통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 이후로 아예 존재를 하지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매출액이 급감했던 부분이 이런 부분에서도 있다는 거 아실 수가 있고, 그러면 회사 자체를 매수하는 게 사실상 선택지가 없어져야 되는 게 맞는 거겠죠. 그죠? 한국 내에서는 뭐 고양이 모래, 반려용품 이런 걸 하고 있는데 화장품 회사가 반려용품을 하고 있다. 이것 자체만 하더라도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이 회사는 사실상 전문성이 결여됐다라고 봐도 이상하지 않고요. 히알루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새 이거는 뭐 워낙에 많은 거잖아요. 그래서 사실상 경쟁력을 보기에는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오늘 주가가 오른 거는 시진핑이 방한을 해가지고 한중 에프티에이 협상에 화장품주 동반 협상이 올라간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, 사실상 이거는 그냥 테마를 탔다는 거죠. 어, 경기가 어려울수록 화장품에 대한 니즈가 분명히 올라가는 부분은 맞는 건데요. 굳이 이 컬러레이를 사야 되냐라는 부분에서 우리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중국 관련된 종목은 중국 시장에 가서 사는 게 낫고, 홍콩 관련된 건 홍콩에서 사는 게 낫지, 굳이 한국 시장에서 한국 화장품 좋은 것들 많은데 컬러레이 사는 거는 바보 같은 짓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. 여기 보시면 임원들도 전부 다, 다 국내 사람이 아니라 해외 사람이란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.